되게 영화같이 찍히는데?
이거 해야 되나? 이거?
<laughs> 니네 아빠 릴스 같은 거 본다고. 아, 정말. 아, 정말. 아, 못 산다. 안녕.
Thank you for coming to see me this morning.
Enzo, you're line leader. Let's go. Follow Coach Red.
All right, guys.
Here, Do you want to wait with him or do you want to come with me?
Bye, guys.
He is right there.
Thank you very much.
안에 봐봐. 안에 뭐 들었어? 선생님이 주셨어? 우와, 너무 좋겠다.
<laughs>
See, okay? All right, go on in.
지윤아.
Here, Mama and Daddy.
잘하고 있었어? Butterfly 만들고 있었어?
지훈 엄마 아빠 온다 그랬잖아, 그치?
<laughs> 이게 지윤이 그림 그리는 곳이야, 여기야? 아.
Oh, look at Brenn. Know how to do that. Water, paint, paper. That's what we say.
Water.
Water. Delft. They call you Delft. That's you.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조개 찾는 데야?
엄마 가재 잡아줘, 가재. 문어랑 가재.
<laughs> 이렇게 돌리는 거야? Monkey. 이야.
어이구. 얼마나 좋았어, 오늘?
엄마, 오늘 이 친구
어.
지금 춥겠다. 몇 번에 입어야겠다.
문이 있어.
여기도 문 있어?
응.
쥬니 오늘 재밌었어?
응.
좋았어?
응.
<laughs> 천천히. 오우. <laughs> 점점 발전하네. 까꿍아 조심해.
뭐야?
저기 까만 거 보이지? 올챙이들.
별로 안 움직인다, 준아, 그치?
뭐야?
응.
저거 다 올챙이야. 야, 올챙이도 많다 여기. 봤으니까 이제 갈까?
<laughs> 마지막 학교 마지막 날 축하해요, 우리 지훈이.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대견하다, 우리 지훈이. 잘했어요. <laughs> 아이고, 이뻐. 오늘 마지막 날이었어, 지훈아, 학교. 어땠어? 선생님한테 인사 잘하고 왔어? 응. 응, 우리 지훈이 잘했어요. 뭐라고? <laughs> 오케이.
진아 캐슈랑 오징어지? 자, 오징어, 캐슈 같이 먹어. 맛있어? 한 번에 넣었어?
파킹 40 오른 건가? 원래 이랬나? 뭐야? 사람이 없어?
그냥 가? 그냥 가?
원래 열려있어.
그런가 봐.
거의 닫을 때 돼가지고 열어놨나 보다.
와, 차 색깔 봐. 색깔은 애스턴 마틴인데 내부는 아니네. 와. 잠이 하지 않겠어요?
사람도 없다. 사람이 별로 없다고. 어? 재미없지? 재밌어?
파인애플?
Tuna 샐러드 샌드위치 맛있나?
얼마네? 또 뭐 있어?
브라보 클럽.
이거 저번에 엄마랑 샀던 건데.
지은이 안녕. Can you ride this one? Thank you. 지은아, 이거? 여기 앞에 타.
아빠
깍두기랑 엄마랑 저쪽에 있네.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니지.
Welcome to the Crazy Pup. First, store all the inside the teacup. Enjoy your ride.
어이, 혼자 움직이네, 혼자.
우와.
아, 혼자가 움직인다. 어서 빨리. 우와. 자꾸 울어. 제발.
어.
On the Crazy Cup, please remain seated with your hands and feet in.
지은아.
Zoopolis.
너 신발 벗으면 안 돼.
내가 미매했어! 내가 미매했어!
다음에는 옷도 준비를 싹 해서 와야겠다.
If you witness another guest line jumping or smoking outside
와,
지윤아, 너 진짜 못한다.
땡땡.
진짜 못할까? 지윤이 옆에? 거기 잡아.
앉아. 앞에 잡아.
앞에 잡아, 하준이.
앞에 잡아. 어. 잡아.
예.
왜? 안녕.
Wait, I get this one.
안녕. 안녕.
아우, 잘해. 너무 재밌어? 하준아, 너무 재밌어? 지윤이도?
<laughs> 안녕.
비눗방울을 친구들 얼굴에 쏘면 절대로 안 돼요. 비눗방울이 물에 들어가면 아야!
진지게 지우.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완전 좋아? 어?
응.
맛있어?
뭐? 아직도 밑에 있잖아.
그러네.
그치? 지금
어, 더 시켜.
지금 타이어가 다 빠져버렸어. 네,
아이고, 잘했어. 줄래?
그치, 조그만 거?
서준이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
잠깐 나를 내려보는 어디에 보이는 거니까 나는 이 노래 담고 얼굴을 잘해놓고 그래 미안해 그리고 만나는 되는.